자, 구 다시 삼 번입니다. 선생님 여기 다 해놨다가 지금 숫자를 잘못 써가지고 <laughs> 다시 다시 하는 거야. 아, 다항함수 에프엑스는 모든 실수 엑스와이에 대해서 아, 이걸 만족을 한다라고 했어요. 근데 여기서는 이제 앞에 문제보다 좀 보기가 좀 어렵게 주어져 있어. 이렇게 에프엑스 마이너스 에프프라임 엑스 뭐 이런 식으로 이게 어렵게 좀 주어져 있어요. 어, 그래서 이 문제를 풀 때는 일, 뭐 일단 편미분 말고 그냥 풀 때는 그냥 풀 때는 에프프라임 엑스를 먼저 구해줘야지 돼. 에프프라임 엑스. 에프프라임 엑스는 limit h가 영으로 갈 때 h분의 fx 플러스 h 마이너스 에프엑스야. 그래서 여기다가 요 요거를 그대로 이렇게 대입을 시킨단 말이야. 요 규칙을 그대로 대입을 시키면 limit h가 영으로 갈 때 h분의 fx fh 이엑스에이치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fx 이렇게 돼서 에프엑스와 fx 없어지고 limit h가 영으로 갈 때 h분의 fh 마이너스 일하고 여기 h하고 이거 h하고 약분을 하면 이엑스만 남는단 말이야. 그래서 얘가 f'x가 이거 더하기 이엑스가 돼. 이거 더하기 이엑스가 된단 말이야. 근데 실제로 얘는 실제로 얘는 f', 얘 실제로 얘는 f 제로야. 이거 f 제로. 왜냐면 여기 여기다 영 넣으면 에프 제로는 에프 제로 더하기 에프 제로 그 다음에 이거 영 되고 마이너스 일 아니야. 그러니까 에프 제로는 일이란 말이야. 에프 제로는 일. 그러니까 이건 limit h가 영으로 갈 때 h분의 에프 영 플러스 h 마이너스 에프 제로인데 에프 제로가 일이니까 이렇게 돼 있으니까 얘가 어, f 제로란 말이야. 선생님이 그래서 여기다 써놓은 거야. H가 영으로 갈 때 h분의 에프 영 플러스 h 마이너스 에프 제로 이걸 요 규칙에 의해서 그대로 집어넣으면 이건 없어지고 어 여기 에프 제로 h가 되니까 뭐 마이너스 일만 남는단 말이야. 그래서 요거하고 요거 지워지고 요 놈이 f prime 제로다 라고 했어. f prime 제로. 뭐 여기도 얘가 f prime 제로다. 그럼 선생님이 이거를 갖다가 k라고 일단 놓은 거야. 얘를 갖다가 일단 모르는 숫자니까 k라고 놓은 거야. k라고. k라고 놓은 거야. k. 그러니까 여기다가 limit 이제 요식을 갖다가 얘기하면 limit x가 일로 갈 때 엑스 마이너스 일분의 fx. 근데 f prime x가 이엑스, 이게 k지. 이게 요거라고 했으니까 이엑스 플러스 k가 된단 말이야. 이엑스 플러스 k. 그리고 또 선생님이 여기다 에프엑스를 갖다가 요 식에서 f prime x가 이엑스 플러스 k라고 이렇게 했잖아. 그러니까 여기다 이를 집어넣으면, 여기다 그 다음에 이를 집어넣으면 f prime 일이 f prime 일이 k 플러스 이가 된단 말이야. 그럼 k는 어떻게 되냐? k, 즉 k f prime 제로, f prime 제로인 k는 어떻게 되냐? K는 얘가 넘어가면 f prime 일 마이너스 이가 된단 말이야. 그런데 또 여기서 알아둬야 되는 것은 분모가 영으로 가면 함수값이 존재하면 분자도 일로 가야 돼. 그래서 여기다 일 집어넣으면 에프일은 f prime 일하고 똑같아. 그래서 요 식에다가 k의 대신에 k 대신에 f prime 일 마이너스 이를 쓰는데 f prime 일이나 에프일이 똑같기 때문에 f prime 일이나 에프일이 똑같기 때문에 에프일이라고 여기다 쓴 거야. F, k가 f prime 일 마이너스 이기 때문에 요걸 갖다 여기다 그대로 쓴 거야. 근데 f prime 일 대신에 에프일을 쓴 거란 말이야. 그래서 f prime 일을 끄집어내면 limit x가 일로 갈 때 fx 마이너스 에프일이 되고 마이너스 이엑스 마이너스 이가 된단 말이야. 선생님이 아까 이걸 일로 써가지고 이, 이게 다시 하는 거란 말이야. 그래서 이거 요거는 f prime 일이 되고 여기 x 마이너스 일 약분하면 이만 나오니까 f prime 일이 육이 된단 말이야. 육, 육. f prime 일이 육이야. 얘가 육이잖아. f prime 일이 육이야. 육. 그러니까 k는 얼마가 되냐면 사가 된단 말이야. 근데 k가 뭐라 그랬어? 얘가 f prime 제로로 놓고 했잖아. f prime 제로를 k로 놓고 했잖아. 그러니까 f prime 제로의 값은 사가 된다 이런 얘기. 아, 뭐, 뭐 이걸 이렇게 변형해서 푸는 거 이거 어렵죠. 뭐 어렵진 않더라도 뭐 좀 써야 되잖아. 귀찮아. 그래서 이걸 편미분을 이용을 하면, 물론 이제 편미분하고 여기 이계도 미분까지 하는 거야. 미분을 더하는 걸 고계도 함수의 미분이라고 하는데 이계도 미분이라고 해요. 미분을 두 번 하는 걸. 뭐 그 예를 들면 y는 뭐 x제곱 플러스 이엑스가 있어. 그럼 이거 미분하면 얼마야? 이엑스 플러스 이란 말이야. 이걸 한 번 더 미분해. 그걸 이렇게 표시하거든. 그럼 얘는 이가 된단 말이야. 뭐 이런 거예요. 이계도 미분이. 자, 그러면 어쨌든 위에 있는 식을 미분하면 어, x는 숫자 취급하고 미분을 하면 요 식을 그대로 미분한 거야. f prime x 플러스 y 이건 없어지고 f prime y 그 다음에 이엑스가 되겠지. 이엑스 얘는 없어지고. 그래서 이렇게 된다 이런 얘기야.
그 다음에 여기다 y에다 영 대입하면 f'x는 에프 제로 이엑스가 된다 이런 얘기지. 그리고 두 번 미분을 하면 어차피 에프 제로는 숫자이기 때문에 이가 나온단 말이야. 이거 미분하면 이. 그래서 요식, 요식을 그대로 보면 요식은 엑스 마이너스 일분의 에프엑스 마이너스 에프일이고 이걸 빼준 거야. 빼주니까 더해주는데 에프일이나 에프 일이 똑같다라고 했으니까 여기다가 에프일 대신에 에프 일이라고 쓴 거야. 그럼 앞에는 에프 일이 되고 뒤에는 에프이 일이 되지. 왜냐면 에프엑스 이거, 이거, 이걸 한 번 더 미분한 거 아니야. 이래서. 선생님이 얘기했잖아, 이거. 그래서 얘가 사가 된단 말이야. 얘가 사. 그러면 여기다 일 대입하잖아. 그러면 에프 일, 이 에프 일, 아까 에프 일이 얼마라고 얘기했냐면 여기 에프 일 여기다 일 대입하면 이게 에프 제로 플러스 이가 되잖아. 에프 일이 에프 제로 플러스 이가 된단 말이야. 예, 여기서 얘가 여기 에프 투 프라임 엑스가 이이기 때문에 에프 투 프라임 일도 이가 된단 말이야. 그러니까 여기다가 이를 집어넣으면 에프 일이 여기서 얘가 이가 되니까 넘어가면 육이 된다 이런 얘기야. 그러니까 f 근데 이제 여기서 여기서도 이제 에프 일을 대입하면 에프 일은 에프 제로 플러스 이야. 근데 에프 일이 육이었으니까 에프 제로는 사가 돼야 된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편미분을 이용하면 여기서 한 거보다는 쉽게 할 수가 있어요. 근데 쉽기는 하지만 여기서도 뭐 이런 식을 변형을 하고 그 다음에 요, 요 식에다 다시 뭐 에프일 요런 값을 구해야 되니까 요거보다는 쉽기는 하지만 그래도 뭐 어, 위의 문제들에 비해서 완전 쉬운 편은 아니죠. 하지만 그래도 뭐.